제이 채널은 블루스택 포와 함께합니다. 자, 안녕하세요, 제이입니다. 제가 오십 레벨 이후 아, 스탯을 찍는 방법에 대해 영상을 만들어 드렸었는데 여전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오십 레벨을 찍었을 때 과연 어떤 스탯을 찍어야 되냐. 주 스탯으로 어, 본인의 주 스탯밖에 찍지 못해요. 한 삼십 포인트 정도 찍을 수가 있는데 오십 레벨 이후에는 부stat을 찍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한손검, 이도류, 그 다음에 단검, 어, 한손검, 이도류, 단검은 기본적으로 힘 베이스로 가잖아요. 힘 베이스에 오르는 수치는 이미 제가 잘 설명을 드렸습니다. 뭐 참고하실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근거리 명중이나 데미지나 치명타가 삼 당 일씩 올라가요. 그래서 총 십까지 올라가는 걸 설명해 드렸었는데, 그 다음에 이제 말이 많은 게 어질을 찍어야 되냐 아니면 콘을 찍어야 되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. 근데 밑에 제 스탯표를 가지고 왔는데 어, 어떤 분들은 어질을 찍어야 된다, 어떤 분들은 콘을 찍어야 된다, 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, 뭐 요거 찍는 거는 본인이, 어, 본인의 선택권이 있다는 걸 알려드릴게요. 근데 이제 효율적으로 찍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어질을 보시면요, 일당 공속이 영 점 이오 퍼센트밖에 안 늡니다. 그래서 스탯 하나 찍는데 공속이 영 점 이오가 늘기 때문에 거의 차이가 없다고 봐도 무관을 해요. 그리고 어, 회피가 중요해요. 회피 뭐 일 올리는 게 어렵잖아요. 근데 육 당 일 증가하는 거 보이시나요? 육 당 일. 그래서 회피를 찍으면 오십 이후에 좀 효율이 좀 떨어지는 감이 있어요. 육 스탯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, 그래서 콘을 찍는 게 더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콘을 찍게 되면 에이치피가 늘어나고요, 틱이 늘어나고요, 그 다음에 방어력도 육 당 일이 올라가지만 올라가는 쪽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죠. 최대 소지 무게나 방어력이나 틱이나 에이치피가 올라가기 때문에. 자, 그럼 어떻게 찍어야 되냐, 이제 제 캐릭터를 볼게요. 제 캐릭터는 어질이 이십일입니다. 근데 나는 회피를 좀 더 올리고 싶단 말이야. 회피를 올리고 싶으면 육의 배수로 찍어줘야 된다는 거죠. 그럼 육의 배수면 이십사잖아. 삼 포인트 정도는 어질로 줄 수 있다. 그래서 회피를 일 올릴 수 있다. 그래서 한 삼 포인트 정도는 한 오십삼 레벨 때까지 어질에다 투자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나머지 포인트는 콘으로 가는 게 좋은 거죠. 그래서 본인의 스탯을 딱 켜보시고요. 본인이 오십을 찍었을 때 내가 어질을 육의 배수로 갖고 있는지를 한번 보세요. 그래서 육의 배수로, 어, 어질을 맞춰주시고 나머지는 콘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, 이 표에 관한 부분은 제가 추천 영상이나 마지막 영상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십 레벨 이후 콘이냐 어질이냐 생각 없이 배수로 어질을 맞추고 그 다음에 콘으로 찍으시면 됩니다. 자, 이상 제이였고요. 앞으로 리니지에 관한 소식 계속 알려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? 그럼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